DIY 테니스 리턴볼 2. 짜잔! 2를 만들기 전에 1을 만들었었는데, 1 이게 고무줄은 충분히 이렇게 좀 탄력성이 괜찮아서 굉장히 사용도 많이 했고, 이것도 이제 긴 연장선을 이용을 해가지고 뭐 다리에 묶을 때도 있고 다른 물건에 묶어서 썼는데, 아무래도 이 망이 얇아가지고 강한 리턴을 했을 때 이게 찢어졌어요. 그래서 공이 빠져가지고 이걸 좀 보완을 해가지고 이번에는 리턴볼 2탄 리턴볼 2 DIY. 일단 망을 굉장히 굵은 망으로 바꿨어요. 망을 바꿔가지고 망에다가 공 하나 넣어주면 돼요. 그냥 공 하나 넣어가지고 떨어지면 그냥 공 쓰면 되니까 이제 고무줄 연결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찍찍이를 연결해가지고 어디든지 걸 수 있도록, 그래가지고 이제 남는 고무줄 이제 여유분은 여기 고리에 걸어가지고 이렇게 찍찍이 해서 이제 공이 왔다 갔다. 그럼 어디 한번 실전 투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에 나왔습니다. 자, 신발에다가 여기 이제 찍찍이를 풀어서 이제 여기 감겨 있던 고무줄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찍찍이를 이용을 해가지고 여기 신발끈 여기 하단에다가 고정을 시켜주면 이제 이 상태로 이제 공을 치면 공이 다시 돌아오고 합니다. 다시 그러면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